오, 깜짝. 네, 오늘 저희가 첫 공을 했습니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첫 공을 하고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첫 공 무대 인사 자리를 좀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오늘 지연 씨부터 우리 일단 에덴의 이지연 배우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에덴 이지연입니다. <laughs> 네, 보시다시피 들리시다시피 넘버가 많이 사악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럼 저희는 진짜 힘내서 잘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더데빌이라는 작품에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 이 작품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저희 에너지 같이 받아서 행복한 에너지 얻고 집까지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레브 역할의 반정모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브 역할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감사합니다. 더데빌 에덴 초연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데빌 에덴과 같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추억을 만들어 갈 것 같은 그런 미래가 너무 기대가 되고 행복하고 앞으로 막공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랑 진짜 진짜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플라워, 우리 또 화이트, 엑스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스 화이트 역할의 정동화입니다. 저는 또 이번에 처음으로 더데빌이라는 이 엄청난 프로덕션에 이렇게 처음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테크 리허설, 뭐 드레스 리허설 작업을 보면서 컴퍼니와 또 창작진 여러분들과 배우들이 이 작품을 위해 얼마나 혼신을 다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이 지금까지 이렇게 굳건히 올 수 있었던 이유를 저는 이번에 참여하면서 정말 너무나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얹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 역시도 2023년 가을서부터 연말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더데빌 에덴을 정말 추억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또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드릴 테니까요. 늘 가벼운 발걸음으로 극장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 마지막으로 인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이제 제가 좀 약간 진행을 맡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일단 인사드립니다. 블랙 X 역할의 최윤기입니다. <laughs> 네. 제가 지난번에 이제 화이트 X로 하다가 블랙을 하니까 굉장히 일단 신나고요. 너무 신나고 또 뭔가 화이트에서 또 뭔가 할 수 없었던 뭔가 블랙을 보면서 부럽다. 막 그런 것들을 막 이제 동경했었는데 이제 블랙 하니까 오늘 너무 즐겁게 했는데 무엇보다 아까 배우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 똑같고요. 저희가 이제 가디언들이 있습니다. 가디언들이 지금 지난주부터 정말 하루도 못 쉬고 계속 이제 공연 준비를 해서 이제 완주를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 가디언 분들께 우리 막공까지 진짜 여러분들이 늘 뭔가 항상 힘과 응원을 해주시면은 또 저희 가디언들 무대에서 한순간 한순간 정말 최선을 다하는 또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첫 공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캐스트가 또 첫 공 올라가니까요. 예, 알죠? 제가 뭐 무대 인사할 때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나가시면서 이제 내일 또 결제도 한번 해주시고 하면은 죄송합니다. 예, 제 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어쨌든 첫 곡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막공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연할 테니까요. 막공까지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준비할까요? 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 번 더 해. 인사 한 번 더. 이제 인사야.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